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בשנת שלושים ושש למלכות 아사. 예, ב 언제, שנת 해에, שנה, שנה, שנה는 year 해죠. 그래서 שלושים, שלושימ은 삼십, 그리고 ושש 육이고, ו는 여기서는 더하기. 예. 그래서 삼십 더하기 육은 어, 삼십육, 어, למלכות 아사. מלכות는 통치, 왕국, royal power reign. 예. מלכות 아사, 아사의 통치의 삼십육 년 해에 예. עלה 바에샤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올라왔었다. עלה는 어, go up, ascend, climb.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치러 왔다라는 말이죠. 예, 전쟁하러 왔다. 음, 올라왔다. על 예후다, 유다에 대항하여. 예, 알은 upon, above, over이죠. 보면은 어, with도 되고요. with도 되고 above도 되고. 여기에서는 against로 해석이 되었죠. על 예후다, 유다를 치러 왔다. 예. 그리고 ויבן את הרמה. 예. 어, ויבן은 בנה, בנה는 건축하다. 건축이 בנה인데 בנה가 이제 יבן 됐죠. בן 요드 플러스 בן. 그래서 이게 약변화. 어, 그래서 그가 건축하였다. את הרמה. רמה는 뜻을 보니까 height란 뜻이네요. 높은 높은 곳을 건축하였다. 그래서 높은 곳을 만들었다. 예. 라마를 건축하였고요. 그래서 לבלתי, לבלתי תת, ל 하도록 전치사죠. בלתי는 않도록이죠. No, not, 음, except란 뜻이고요. 음, no, from, from, without, nothing 이런 뜻이네요. 어, to nothing, 예, to nothing, תת 아무도, תת, תת는 하기, נתן, 두다, 주다, 뭐, 세우다, 뭐 이런 뜻이죠. תת는 נתן의 부정사형. 예, תת, 예, תת가 나타내는 부정사형. 두도 두지 않도록, 두지 않도록. 어떻게 두지 않냐면 יוצא ב בבא, 예.
요체바 바빠, 예, 분사 둘 다 분사형이네요. 그렇죠? 야차는 가다, 그리고 보는 오다, 나가고 들어가고, 예, 출입을 예, 출입을 어, 하지 못하도록 두었다. 라마를 두어서, 예, 예, 그래서 어떤 길목에 뭘 못 들어가고 이렇게 하도록 했나 봐요. 그렇죠? 레아사 멜레크, 아사 멜레크 아사 왕에게 예후다 유다의 왕 아사에게 음, 들어가고 나가고를 못하게 했다. 예. 십육 장 이 절. ויוצא ויוצא 아사 כסף וזהב. 아사가 가져갔다. 가져가게 했다. יצא는 어, go out, come out. 예, 여기서 히필형으로 이제 가져가다. 가져가다, 아사는 가져가다. כסף וזהב. 금과 은, 은과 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כסף וזהב. 예, 이렇게 되죠. 음, 그래가지고 그 מאוצרות, מאוצרות는 메는 from이고 אוצרות는 어, 오차르의 복수형. 오차르는 창고죠. 창고인데 어, 보물 창고. 예. 그리고 오차르는 어, 어, 왕궁에 오차르가 있고 또 성전에 주님의 전에 오차르가 있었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여기서는 מאוצרות בית אדוני ובית המלך. 아, 예. 그러니까 성전에, 그러니까 בית אדוני 주님의 집에서의 창고들과 그리고 בית 어, המלך 왕궁에 있는 그, 그 보물 창고 창고에서부터 כסף와 זהב를 가져갔다. 어, 그리고 וישלח אל בן הדד מלך ארם, 예, 아람의 왕 מלך 아람의 어, 벤 하다드에게 어, 보내었다. וישלח, וישלח는 שלח, וישלח, וישלח 보내었다. וישלח 그가 보내었습니다. 아, 그, 그, 그 사람은 어, היושב היושב בדמשק, 예, 다르메셰크에 사는, 그러니까 다메섹이네요. 그때 다마스커스. 다메셰크가 다메셰크가 다르메셰크가 됐네요. 그죠?
그래서 다르메섹에 있는 요 있는 היושב, היושב는 ה 플러스 יושב. יושב는 ישב의 어, 뒤에 오가 가운데 들어갔네요. 그렇죠? 그래서 분사형 יושב 살고 있는 시리아의 아람의 왕 벤하닷에게 그가 금과 은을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לאמור 말하기를 어떻게 말을 했냐면은 ברית ביני ביני 예. ברית ביני וביניך. ברית는 어, 약조하다, covenant하다, 계약하다 라는 거죠. ביני וביניך 당신과 아, 나와 ביני 나와 또 아, בינ은 between이죠. Between בין בינ에 이가 붙어서 요드가 붙어서 나의 사이와 어, בינך가 붙어서 당신과의 사이에 ברית를 합시다. ובין 그리고 between אני אבי ובין אביך 어, 음. 여기서는 이제 보면 예, 보시면은 아, 그렇게 했네요. 아, 예. 여기서는 당신과 나 사이의 조약 했고요. 명사형으로 그냥 treaty, treaty, ברית 그냥 이것이 이제 그리고 어, 나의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의 조약이죠. 조약이 있기 때문에 이런 뜻이네요. 어, 이해를 다시 한번 볼게요. 당신과 나 사이의 조약을 조약을 합시다라는 let there be라는 단어가 생략되었네요. 그렇죠? ברית 이렇게 명사지만 조약을 맺읍시다. 예, ברית ביני וביניך 당신과 나 사이에 아사와 예, 벤하닷과 합시다. בין ובין between 어, אבי 나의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 예, 있었지 않았느냐 이런 뜻이죠. 이것도 생략됐죠. 그리고 הנה 보십시오. שלחתי שלחתי는 내가 보냅니다. לך 당신에게 כסף וזהב 어, 은과 금을 당신에게 שלחתי שלח에 티가 붙어서 내가 어, 내가 보냅니다. שלחתי 내가 보내었습니다. לך לך는 어, הלך הלך 예, 명령형이죠. לך לך go 가시오 또는 오시오 어, 오라 또는 가라.
הפר הפר 예, 부수십시오. 음, break, bracelet, 어, break 예, 명령형이죠. 음, בבריתך 당신 당신의 어, 조약들 את 바에샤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함께 맺었던 그 조약들 ברית를 어, הפר הפר 하십시오. 예, 조약을 맺었는데 은과 금을 주면서 명령형으로 이렇게 그렇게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끊으라라고 얘기를 했죠. וירא יעלה מעלי 예. 그리고 그래서 ויעל는 어, 그가 어, עלה 올라가다, עלה는 올라가다, ascend하다. מעלי 나에게로부터 나에게서부터. 그래서 이제 음, 그래서 이제 이제 돌아가라고 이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당신하고 관계가 끊어지면 이스라엘의 이제 어, 왕 바샤가 바샤가 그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그래서 바 וישמע וישמע בן הדד אל המלך 아사 아사 왕 아사 왕에게 벤하다드가 벤하다드가 וישמע וישמע 했다. וישמע는 שמע שמע는 들었다. 예, 그래서 이제 돈을 받았으니까 들어줘야죠. 돈 안 받았으면은 돌려보내면 어, 계약은 유지하는데 그래서 וישלח וישלח את שרי 어, 그가 보내었습니다. את שרי 어, 대장들을 보내었습니다. 우두머리들을 보내었습니다. 복수형이죠. שר의 복수형. 음, 그래서 대, 대장들 군대 장관이겠죠. 하 חיילים חיילים 예, חיל חיל이죠. חיל חיל은 어, strength, wealth, efficiency, army 이 군대죠. 대장 군대들의 대장들을 그가 보냈다 했죠. אשר לו 그에게 속한 그에게 속한 그 군대들 하 חיילים 예, חיילים은 군대들 אל ערי ישראל 어디로 아니면 אל 어디로 어, ערי ערי ישראל 이스라엘의 도시들에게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ויכו 그가 공격했습니다. את 이온 את 이온 이온과 את 단 단과 ואת 아벨 마임, 아벨 마임을 공격했고요. ואת כל 어, משכנות, משכנות ערי נפתלי, 납달리의 도시들의 משכ משכנות 어, 창고들. 예. משכנה는 어, supply storage죠. 납달리의 창고들을 창고들을 이제 그 벤하닷이 이제 공격을 했습니다. 저 빼들어갔겠죠. 예, 그리고 ויהי 있었습니다. כי שמוע, כי שמוע, באשה, 바아사가 어, 어, כי는 여기서는 when 할 때에 어, as when이죠. שמוע는 부정사형, שמע의 שמע가 에, 오, 아가 되는 거죠. 아, 아, 아가 에, 오, 아. 그래서 어, שמוע 에, 들을 때에 ויהי 할 때에 있었다. 음, ויחדל יחדל 그는 그만두었다. חדל은 그쳤다. מבנות 예, מ מ는 from이고 בנות는 בנה의 부정사형 그 건축하기를 어, ויחדל חדל חדל은 어, stop했다. את הרמה 라마 건축하기를 건축하였고요. 그리고 וישבת שבת는 שבת שבת는 쉬다 cease desist desist rest 쉬다는 뜻이죠. cause to cause cease 예, rest שבת 아, שבת 아시죠? שבת의 וישבת 삼인칭 히필형이니까 어, 요드 플러스 에, 예 이렇게 발음이 됐네요. 그죠? שבת, שבת 가운데 경강점이 찍혔네요. 그죠? שבת 히필형. 그래서 그치게 했다. את 밀 את מלאכתו 그의 건축 작업. מלאכת는 occupation work네요. 그래서 이 작업을 어, שבת 하였다. שבת를 하였습니다. 예. 라마 어, 건축하는 것을 그치게 되었습니다. 예. 아, 여러분 어, 아사는 아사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방인들에게 주님의 전에 있는 금과 은을 보내었네요. 예, 하나님의 재물을 마음대로 쓰면 안 되죠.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